안녕하세요. 부일페 다녀왔고요. 아, 빨리 쓰고 싶은 것이 있으니까 기록용으로 일단 되게 많이 썼거든요. 아, 기록용으로 일단은 하나하나씩 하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운명의 작가님이라는 어, 이벤트를 부일페에서 했었거든요. 그래서 부스에서 그 가차로 부스 번호를 뽑으면 이렇게 어느 부스로 가라고 나와요. 그래서 운명의 작가님이 깨잉님이 걸려가지고 깨잉이 행성님 걸려가지고 이거 인증하고 그 다음에 인증을 했더니 일단은 팔로우 스티커, 그 다음에 갑자기 스티커를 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요거를 골라왔습니다. 아, 사인을 안 받았네. 어쨌든 운명의 작가님 깨잉이의 행상, 그래서 요거를 받아왔고요. 그 다음에 어, 너무 많아가지고 그 다음에 제 최애 작가님인 아말랑, 아말랑 스튜디오로 이제 이름을 바꾸셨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덤스인가 봐요. 음, 귀엽다. 모조지. 네, 이렇게 아말랑으로 이름이 바뀌었대요. <laughs> 귀여워. 요거 덤스, 그 다음에 요거 샀거든요. 요것도. 요거랑 그 다음에 스티커도 샀죠, 당연히. 모조지 덤스. 오, 모조지도 귀여워. 모조지. 할로윈 가을 느낌 나는 거 이렇게 캠핑 가는 거 이렇게 이렇게 세 장 사고 이거 파우치 샀습니다. 너무 귀여워. 파우치를 풀어서 한번 봅시다. 핸드메이드라고 하셨는데 음, 안감도, 안감도 너무 귀엽다. 여기에 이제 뭐를 갖고 다닐 거냐면 아, 보조 배터리를 넣고 다니려고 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지금 지저분하니까 이거 이렇게 해서 일단, 아, 일단 다 정리해야겠네요. 바인더에. 일단 아말랑을 구매를 했고요. 일단은 다 넣겠습니다.
그다음에 아, 그다음에 요거 소랏 작가님, 범진님 유튜브인지 뭐 보짜님 유튜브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느 분 유튜브 보고서 그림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이거 두 장이나 주셨어요. 제가 이거, 이 그림 너무 좋다고 챙겨달라고 했더니 두 장이나 주셨습니다. 요거. 그래서 요거, 그다음에 팔로우 스티커, 그다음에 귀여워. 요렇게 만 원 이상 사면 주는 엽서에 사인 받았고요. 그다음에 어, 이거 랜덤팩이에요. 랜덤팩 같이 한번 뜯어보죠. 랜덤팩. 일단 랜덤팩은 소랏 스티커 여섯 장 플러스 소소한 담이에요. 이거 이거 더블. 음, 이거는 명함 재질인 것 같은데 여기에 뭐 쓸 수 있게 되어 있고, 이거는 모조지네요. 여섯 장. 오! 아, 귀여워. 가을 느낌 나는 거 요거. 그다음에 요거 처음 구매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랜덤팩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야미. 오, 이거 귀엽다. 수국 나들이. 그다음에 요렇게 들어있었네요. 괜찮네요. 그래서 요거 까지 받고, 이게 소랏 작가님. 그래서 여기선 랜덤팩을 구매해왔습니다. 그다음에 이벤트, 스탬프 이벤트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일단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지윰님 이랑 소푸빌리지랑 유우유우 이렇게 였던 것 같아. 그래서 지윰님 거는 뭘 샀냐? 이게 이런 걸 세 장 주거든요. 각 한 장씩 육천 원 이상 구매 후. 그래서 지윰님 거는 음, 이렇게 사인도 받았어요. 사인 너무 귀엽죠? 음, 이거는 덤 스티커인가? 오잉? 말랑키링도 있네. 오잉? 일단 모조지는 덤이고요. 제가 구매한 거는 이거밖에 없는데? 제가 구매한 건 이렇게 세 장이에요. 요거 할로윈 때 쓰려고. 귀엽죠? 요거 이렇게 샀는데 이거 가을 동화랑 모조지에다가 이거를 엄청 많이 덤으로 주셨네? 홀이다. 아무튼 이렇게. 그래서 지윰님이랑 소푸빌리지랑 유유님은 스탬프 판이 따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티커를 각각 세 장 모아가면 주는 거여서 이게 지윰님 거겠지? 스티커가? 아무튼 이렇게. 그 다음에 유유 여기서는 일단 팔로우 스티커. 그 다음에 이거는 덤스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두 장을 샀습니다. 각각 삼천 원, 삼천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되게 커요. 요거 두 개를 샀고, 그 다음에 소푸빌리지에서는 아마 제가 뽑기를 했던 것 같아요. 뽑기를 했어. 뽑기도 포함이라고 하셔가지고 뽑기를 두 개 하고, 응, 이천 원이었거든요. 각 마테 뽑기가. 두 개 하고, 그다음에 요 실스를 하나 샀던 것 같아요. 요거 아메리카노 이거 좋아가지고 요렇게. 그래서 요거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여기에 랜덤 팩이 같이 또 하나 종이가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요 마테랑 요 실스랑 사고, 그다음에 아 이게 이제 그 스탬프 투어의 스티커고, 이건 왜 여기 들어있었을까? 그다음에 이게 이제 덤 모조지 요렇게 였던 것 같습니다. 이건 뭐지? 왜 들어있지? 그래서 요거 이 마테, 요 마테를 스탬프 투어를 완주하고 받았어요. 그래서 마테 여기 넣고, 일단 덤 스티커 넣고, 그다음에 랜덤 팩, 오야, 엄청나 엄청나. 이거는 다 덤 스티커일 거 아니에요? 그죠? 어머, 너무 귀엽다. 모조지.
이런 모조지가 한가득 들어있고 여섯 장이라고 들어있었잖아요. 그쵸? 하나, Movie Day, Music Time, 병원으로, 오 좋다. 사진뿐 좋아. 비 오는 날, 냉방병. 어, 너무 좋은데? 그 다음에 무지개 조각까지. 뭐야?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요? 여섯 장과 덤 스티커가 들어있다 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아, 맞네요. 여섯 장. 하나, 둘, 셋, 넷, 다, 여. 그 다음에 덤 스티커 이렇게 다 했고, 지윰님까지. 이게 정리가 되나? <laughs> 정리가 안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어쨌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스윗빌리지, 아, 크리미크럼즈, 제리님, 마시랜드님, 모이또이 이렇게 해가지고 각 오천 원 이상 구매하면 완성안에 받을 수 있는 콜라보 스티커를 받아왔고요. 모이또이에서는 요거는 덤 스티커예요. 이렇게 덤 스티커를 주고, 여기서는 제가 뭘 샀냐면, 아, 이거 샀습니다. 이걸 샀어요. 이게 오천 원이더라고요, 딱. 그래서 이 가을 느낌 나는 도토리 아크릴 집게를 샀습니다. 스티커는 안 샀어요. 그래서 모이또이에서는 요거를 사고, 마시랜드에서는 할로윈 팩을 샀습니다. 이렇게 들어있는 거. 이렇게. 그 다음에 제리님 거에서는 아, 아, 찢어졌어. 제리님 거에서는 아, 귀여워. 이거 덤 스티커인가 봐요. 모조지. 엥? 이걸 또 한 장 새로 주셨네. 어, 옥수수랑 뭐 샀지? 오천 원을 사야 되는데. 아, 아닌구나. 덤스가 아니고 내가 산 거구나. 이렇게 두 장을 샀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두 장을 해서 네, 오천 원을 채워가지고. 근데 제리님은 항상 총판으로 잘 구매를 하고 있어서 사실 이렇게만 샀습니다. 일단 제리님 거 이렇게 제리님이랑 콜라보한 할로윈 팩 요거를 샀습니다. 그래서 요게 덤스인가봐요. 덤스 볼게요.
달, 이런 모조지, 그다음에 이런 거. 오, 귀여워. 어, 귀여워. 요런 것들이 덤으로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만 원이었, 만 원이었습니다. 제리님과 콜라보한 콜라보 팩을 같이 구매했습니다. 어, 이런, 이런 체크무늬 봉투에 담아주셨네요. 이거 같이 담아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요거 스탬프 투어는 이렇게 해서 받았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뭐더라? 아, 이거 제리님 거. 그 다음에 인다집에서 산 거. 뭐래? 아, 이거는 그 인다님, 음, 어, 귀여워. 귀여워. 초대권 그걸로 받아가서, 받아서 간 거라, 초대권 이벤트에 당첨돼서 간 거라 이런 선물을 주셨어요. 초대권 이벤트 당첨돼서. 그 다음에 이거는 부스 가서 제가 산 겁니다. 이것도 인다님 건가 보다. 이거는 제가 샀습니다. 이만큼 샀어요. 요렇게. 요렇게. 여기 너무 귀엽다. 이게 제일 귀여워. 월요일 부셔. 야근 꺼져. 이런 거. 요거는 두 장을 샀습니다. 지인과 나누려고. 이거는 한 장 더 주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거 골랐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건 제가 산 거 이렇게 샀습니다. 어, 너무 많이 사가지고. 그리고 일단 유르 거 보여드릴게요. 유르에서 산 거는 요거는 덤이고, 그리고 화지 재질 요거 하나랑 그다음에 할로윈 팩을 샀습니다. 할로윈 팩 다 구성 아실 것 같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아 참, 이게 에, 넘어졌다. 이게 생일 다이어리인데 여기에 이제 다꾸한 거는 가서 사인 받았거든요. 근데 아 마시랜드님도 이렇게 요거 점수를 주셨어요. 다꾸해 주셔서 감사. 그래서 유르님 것도 이렇게 사인 여기다 해주셨습니다.
해피해피모에서는 어, 다른 거 더 살라 했는데 너무 많이 사버려가지고 요거 하나만 일단 샀습니다. 어, 이거 뭐야? 요일 스티커. 일본어 요일 스티커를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명함이랑 덤스인가 봐요. 해피해피모. 이게 작가님 사인인가 봐요. 귀엽죠? 제가 사인 받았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그 다음에 고래스튜디오에서 산 거. 이것도 모조지 팩을 샀습니다. 모조지 팩을 샀고요. 모조지 팩만 샀는데 이런 덤스. 귀엽네. 이런 덤스와 그 다음에 이거는 나눠주시는 부적. 다음 이것도 부일페 한정, 여기 벡스코라고 써있죠? 벡스코 부일페 한정 스티커. 그 다음에 제가 산 거 요거 모조지 세트. 그 다음에 기프트로 이렇게 주셨어요. 너무 귀엽다. 어, 이거 너무 좋다. 이건 어디 뭐 붙여놓던가 해야겠는데? 이렇게. 그리고 이 향, 향이 너무 좋아요. 직접 조향해가지고 이렇게 뿌려서 스티커 해주시더라고요. 여기 고래스튜디오. 그 다음에 이걸 했는데 꿈다락이랑 해피오렌지월드. 그래서 이거는 완주한 거고, 제가 해피오렌지 월드에서는 뭘 샀냐? 이건 덤스인 것 같고, 이건 엽서인 것 같고, 이걸 샀습니다. 랜덤 팩. 안 뜯어볼 수 없지. 랜덤 팩을. 바나나 케이크? 그 다음에 이건 뭐야? 뱅쇼. 오. 그 다음에 오, 할로윈 파티 잘 들어있는데? 그 다음 행운의 클로버. 어, 너무 좋다. 다음 어느새. 오, 좋아요. 다 마음에 드는데요? 그래서 요 길쭉이 랜덤 스티커를 다섯 장을 사고, 그 다음 이것도 넣고. 어, 뭐야? 키링도 있는데? 뭐야? 이렇게 키링을 많이 주셔 다들? 근데 저는 여기저기 다는 거 좋아해서. <laughs> 예. 그다음에 꿈다락. 이건 작가님 사인이에요. 귀엽죠?
꿈다락, 아, 꿈다락에서는 뭘 샀냐면 사고 싶었던 거 머쉬룸, 타코야키, 캠핑 이렇게 샀거든요. 근데 가을 신상이 이거랑 어텀 뮤직이 있었는데 어텀 뮤직이 품절이었어요. 왜 그랬지? 아, 근데 저도 고민하다가 일단 돈 너무 많이 쓴 것 같아서 이렇게 세 장만 골랐거든요. 곧 캠핑 갈 거라 이러고. 아쉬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사고 요거 완주했고, 그래서 받은 거 한번 봅시다. 엽, 엽, 아우, 아우, 안 뜯어져. 깔끔하게 안 뜯어졌어. 어쩔 수 없지. 어, 어? 겹친다. <laughs> 이건 안 겹친다. 하운의 점심? 점심? 아무튼 요렇게. 그 다음에 각자 하나씩 넣어주시는 건가 봐. 꿈다락님 이렇게. 그래서 요게 콜라보 스티커겠죠? 어, 너무 귀엽다. 이렇게 콜라보 스티커. 그래서 요게 들어있었습니다. 슈미라. 슈미라. 아, 이거 언제 다 정리하냐? 일단은 기록만 먼저 하고. 꿈다락 이거는 여기다 놓고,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해서 했고, 그 다음에 몽글블루. 요거 작가님 사인 귀엽죠? 몽글블루에서 또 굉장히 많이 사고 싶었는데 참고 참고 또 참았습니다. 정말로 끝이 없어요. 인간의 욕심이란. 이건 명함이랑 덤 스티커인 것 같고, 제가 산 거 요만큼이나 되거든요. 요거, 요거, 요거 너무 귀엽다. 요거, 그다음에 할로윈, 그다음에 요거는 천 원짜리. 이렇게 덤스 요거 샀습니다. 이거 다 제가 산 것 같아요. 몽글블루. 이것만 덤인 것 같고, 이건 다, 아, 한 장 고르라고 하셔서 이거 덤스인가? 아, 맞아. 이거 한 장 더 고르라고 하셔가지고 이거는 덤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몽글블루 너무 귀엽죠? 어, 잠깐만. 내 후우링 어디 갔어? 내 후우링. 어? 후우링. 에? 후우링! 헐, 헐, 헐. 어잉? 왜 후우링이 없지?
아닌가? 여기 들어있나? 아, 그러네요. 여기 들어있네요. 이 후우링. 요거 보고 당장 주세요 해가지고 여기 같이 들어있었습니다. 이 후우링 스티커. 됐다. 그래서 이렇게 몽글블루에서도 통판 참여하려고 하다가 계속 놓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어서 요번에 샀습니다. 그 다음엔 늉늉샵. 늉늉샵에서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이미 다른 데서 너무 많이 사가지고 하, 그냥 뽑기라도 한번 해보자 했는데 뽑기에서 잘 나와가지고 이거 실스랑 말랑키링이랑 이 등인가 삼 등인가 이 등 삼 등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또 뽑기 스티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귀여워. 그래서 요거는 작가님 사인. 너무 귀엽죠? 이렇게 늉늉샵에서 구매한 거 이렇게. 아, 이거를 아까 둘 데가 없네. 봉투를 안 받아서. 아무튼 요렇게. 그 다음에 으스스 상점. 으스스 상점에서는 마테랑 이거는 덤스 요거 샀어요. 마테. 요거 부일페라서 오프라인 한정으로 오백 원 할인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요거 얼렁뚱땅. 그리고 어 이거 덤스인갑다. 푸바오 그건가 보네. 이렇게 두 장 샀습니다. 이렇게 두 장을 사고 이렇게 사고 요거는 덤스. 그래서 으스스 상점에서 이렇게 샀고 요거 작가님 사인. <laughs> 귀여워. 그다음에 요것도 뽑기에 당첨돼가지고 받은 실스입니다. 망고와 애용씨였거든요. 이렇게 뽑기가 이게 몇 등이었더라? 이것도 꽤 상위 등수였던 것 같은데 삼 등인가? 사 등인가? 뽑기에 당첨돼가지고 하나 받아온 실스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 젤리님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도 할인 그거랑 아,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는 할인, 할인하시는 스티커 샀거든요. 근데 이건 일단 덤인 것 같고, 어, 귀여워. 응? 덤이 너무 많은데? 저는 요렇게 산 것 같아요. 할인하는 데에서. 그래서 고양이, 이거 할로윈, 이거 물 많이 마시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할로윈 이렇게. 아, 이거는 할인 실수 아니었어요. 이렇게가 할인 실수고, 요거는 판매하시는, 정상 가격으로 판매하시는 거 이렇게 사고, 덤 이렇게 받았습니다. 젤리. 요건가? 댄젤리 작가님. 그다음에 쿠킹쿠키에서 샀습니다. 쿠킹쿠키님 작가, 아니지, 쿠킹쿠키 작가님 사인. 여기서는 뭘 샀냐면 엄청 크죠. 이거는 덤 스티커이고, 이거는 뒷재질. 이거는 팔로우 스티커. 그다음에 아, 실스 당첨. 이게 뒷대지인가 보다. 그럼 이게 이렇게 뒷대지인가 본데? 아무튼 뽑기 한번 해서 실스랑 요 모조지 당첨됐고, 그다음에 이건 제가 산 겁니다. 이형지북. 마이 스티커북이라고 해가지고 노트인 줄 알았는데 아니고 이형지북이에요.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이제 남는 스티커 모아서 정리하려고요. 이형지북. 귀여워서 샀습니다. 제가 호랑이 띠여서 호랑이를 좋아하거든요. 티엠아이지만. 그 다음 이건 뭘까요? 아, 키키베이커리에서 산 거다. 키키베이커리에서도 샀습니다. 이거 서포터즈 지원했는데 서포터즈는 죽어도 안 뽑아주더라고요. 이렇게 요거 두 개 샀습니다. 요거 사고, 아까 여기 어디더라? 책갈피를 나눠주셨는데 무료로. 아, 여기 있다. 책갈피 나눠주시는 거 무료로 받았습니다. 귀엽죠? 이렇게 키키베이커리 다 하면 주는 상품이었는데 노트들을 두 권씩이나 주더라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부일페 골부사 노트랑 부채, 그리고 키링이랑 스티커랑 선택하라고 해서 스티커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키링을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팔로우 하면 주는 name tag래요.
뭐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어, 늉늉샵. 이것도 늉늉샵. 이렇게. 덤스. 이건 언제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귀엽다. 이런 거. 이렇게 사인도 받고, 이거 마시랜드님이 사인해주시고 덤으로 주신 거, 이거 이규르 작가님, 그다음에 단풍 작가님도 사인 받았고 덤으로 모조지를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가지고 사인 받으러 돌아다녔고요. 그다음에 아몰랑 작가님한테 부채, 예, 부채 사인도 받았습니다. 귀여워. 이건 명함이랑 덤스. 이건 해피오렌지월드님. 그리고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은하네 작가님. 근데 안 샀어요. 그냥 팔로우만 하고. 이것도 메리웨더 작가님 팔로우 스티커. 유명한 데서 <laughs> 거의 안 사고, 아, 물론 유명한 데서 사기도 했지만 약간 뭐라 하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일단 하울 끝! 이건 무심님, 무심한하루 작가님 거에서 산 거를 기록 안 했어. 이만큼 샀습니다. 요거 부스스, 부스스 알파벳 비비드, 그 다음에 할로윈 표정, 그 다음에 할로윈 데코 요렇게.